이 미아 십일 구역 같은 경우 제가 왜 가져가라고 말씀드렸냐면 서울에 땅이 없죠. 서울에 땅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발표한 서울시에서 발표한 이 재개발 규제 완화에 대한 내용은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느 지역 궁금하세요?
아, 저희는 미아동이에요.
미아동이요.
네, 미아동 칠구일에 이육일육 단독주택인데요.
네. 네. 네, 단독이요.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주소 단독주택을 그러니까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네.
궁금하신 점은요?
궁금한 거는 지금 거기에 재개발이 들어간다고 그래서 추진 중이신데 그 추진이 어, 지금 그걸 내가 가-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지 매매를 해야 되는지 대표님한테 좀 여쭤보고, 예.
네. 아. 네.
좀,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재개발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보유를 할까 전망이 어떤가 여러 가지로 상담 도와드려보죠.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제가 아까 좀 주소를 잘 못 들었거든요.
네. 아, 거기가 미아동 칠구일에 이육이육이에요.
이육일요.
아, 이이육 이육.
이백이십육 번지.
네, 네.
아, 예, 예, 예. 안 나오는데요. 미아동 칠구일에 이백이십육 번지가?
아,
혹시 그 주소를, 그 어디 근처예요, 미아동?
거기가 저기 수유시장 근처예요.
수유, 수유시장 근처.
미아국민학교요. 네, 미아국민학교, 예, 수, 수유국민학교.
예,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미아뉴타운 넘어서겠죠, 당연히.
네. 네, 네.
예, 미아뉴타운 넘어서 지금,
지금 거기가 십삼 구역이 자이가 들어와요.
아, 여기 혹시 그럼 미아 십일 구역 아니에요?
저희는 십일 구역이에요.
십일 구역이에요? 아, 알겠네요.
네.
여기 제가 한번 지-, 지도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십일 구역, 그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여, 여기 지금 뭐 갖고 계신 거예요?
어, 단독 십구 평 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단독주택.
네.
예, 일단 매도하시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실 것 같으세요.
아, 네.
가져가세요.
네.
네, 자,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여기 지금 미아 삼 구역이 있는데 얘는 지금 아파트 지금 건축 중이죠? 그쵸?
네, 네.
예, 얘가 아마 한 이천이십삼 년도인가 이 년도인가 입주죠. 그죠? 예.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미아 십일 구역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죠?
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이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셨던 수유시장 쪽이고, 예.
네.
그 다음에 앞쪽으로 지금 이제 경전철이, 어, 경전철 여기 있네요. 그죠?
아, 네, 네.
예. 그 다음에 여기 뒤쪽으로는 이제 그 사 호선 라인이 이제 지나가고 있고요. 예.
네.
자, 이 여기가 지금 미아 삼 구역하고 미아 십일 구역. 먼저, 자, 우리가 이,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가 지형적인 이점이 상당히 좋아요. 우리가 보통, 보통 우리가 미아동이나 인근의 수유동 하면 좀 산동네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예, 산동네 생각을 많이 하는데 여기 지금 평지잖아요. 평지.
네, 평지예요, 지금은.
예, 평지고 여기 넘어가서부터 이제 이쪽이 다 이제 좀 이제 좀 고바이죠. 그죠? 예.
네.
자, 지형적인 이점이 상당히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미아 삼 구역은 벌써 진행이 됐고 미아 십일 구역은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해제될 뻔 하다가 다시 살아난 지역이거든요.
네.
예, 그리고 지금 아마 지금 조합 설립 인가 지금 막 준비 중에 있을 거예요.
네.
자, 이 미아 십일 구역 같은 경우 제가 왜 가져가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아까 제가 처음에 우리 이번에 서울시에서 발표한 뭐 재개발 규제 완화 내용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예, 자, 서울에 땅이 없죠. 서울에 땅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발표한 서울시에서 발표한 이 재개발 규제 완화에 대한 내용은 민간 재개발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겁니다. 민간 재개발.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미아 삼 구역도 민간 재개발이고 미아 십일 구역도 지금 민간 재개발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자, 민간 재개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재개발에 대한 활성화가 상당히 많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인센티브라던가 이런 것들, 뭐 기반시설에 대한 인센티브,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도 상당히 많이 좀 주요, 상당히 좀 많이 좀 주어질 거거든요.
아, 네.
자, 그럼 당연히 인센티브가 주어지면 재개발에 대한 활성화가 될 거 아닙니까?
아,
그죠?
네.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아래쪽으로 가, 이 아래쪽으로 가시면 미아뉴타운 쪽이죠. 그죠?
네. 네, 맞,
미아뉴타운도 다 거의 다 개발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미아 삼 구역, 미아 십일 구역이 남았는데, 자, 여기에 소유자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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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우리가 이 중요한 거는 재개발이라는 건 소유자들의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소유자의 동의, 그죠? 자, 그런데 보면은 미아 삼 구역이 지금 여기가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게 붙었죠?
네. 네.
예. 자, 그럼 여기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어때요? 이 소유자들도, 야, 여기도 재개발 되니까 어때요? 어느 정도 이익이 보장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겠죠?
네. 네.
그럼 당연히 조합원 동의율도 빨라지는 거예요.
아, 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예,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재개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저는. 예, 그러니까 예, 매도하지 마시고요.
아, 그러면 보유하고 있어야 되나요? 네.
그냥 편안하게 보유하세요. 편안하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